언니에게 안녕 언니. 오늘도 핫한 뉴스들이 많네. 한번 정리해서 알려줄게. 일. JTBC 장르만 여의도 정영진 진행자 최욱은 건드리지 말라. JTBC 예능 프로그램 장르만 여의도의 정영진 진행자가 최근 방송에서 최욱은 건드리지 말라는 발언을 해 화제다. 정영진은 방송에서 최욱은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다. 한번 건드리면 끝장난다며 최욱이 칼을 들고 쫓아오면 도망칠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말했다. 이에 최욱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정영진이 날 건드리면 내가 칼을 든다는 얘기인가? 라며 정영진이 먼저 칼을 꺼내면 내가 먼저 칼을 꺼낼 것이다고 응수했다. 해시태그 정영진, 해시태그 최욱, 해시태그 장르만 여의도, 해시태그 예능, 해시태그 칼. 이. 전 직원 휴직 상태 다시는 안 믿을 겁니다. 사장님의 울분. 한 건설업체 사장이 직원들의 무단 연차 사용으로 인해 전 직원이 휴직 상태에 놓이게 됐다며 울분을 토해냈다. 업체 사장은 에스엔에스에 직원들이 무단 연차를 이백 일 넘게 사용해 전 직원이 휴직 상태에 놓였다며 직원들이 나를 믿고 회사를 맡겼는데 다시는 이런 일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사장은 직원들이 연차를 사용하지 않고 대신 돈을 요구했다고 주장했다. 그는 직원들이 연차를 쓰면 돈을 주겠다고 말해 연차를 사용하지 못했다며 직원들이 회사를 이용한 것 같다고 말했다. 해시태그 무단 연차, 해시태그 건설업체, 해시태그 사장, 해시태그 울분, 해시태그 직원. 삼. 열 개월 아이 식도에 저게 뭐지? 알고 보니 십자가. 중국의 한 열 개월 아이가 식도에 십자가를 삼키는 사고가 발생했다. 아이의 부모는 아이가 울음을 그치지 않자 병원으로 갔고 검사 결과 아이의 식도에 십자가가 발견됐다. 의료진은 아이의 식도를 절개해 십자가를 제거했다. 아이는 현재 안정을 되찾은 것으로 알려졌다. 해시태그 십자가, 해시태그 식도, 해시태그 아이, 해시태그 사고, 해시태그 중국. 사. 구광모 회장도 감격 이십구만 원 이천구백 원 할인? 엘지통 크게 쏠까? 엘지전자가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엘지 프라임데이를 열고 다양한 제품을 할인 판매한다. 이번 행사에서는 프리미엄 티비, 스마트폰, 가전제품 등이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된다. 특히 엘지 올레드 티비는 최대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된다. 엘지전자는 이번 행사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 연말 성수기 시장 공략에 나설 계획이다. 해시태그 엘지전자, 해시태그 프라임데이, 해시태그 할인, 해시태그 티비, 해시태그 스마트폰, 해시태그 가전제품. 오. 칼치기 사고 내고 도망친 운전자 추격전 끝 발견된 장면은 충남 천안에서 칼치기 사고를 내고 도망친 운전자가 경찰에 붙잡혔다. 지난 십사일 오후 일 시 삼십 분쯤 천안시 동남구 신부동 한 도로에서 어씨가 운전하던 차량이 비씨의 차량을 들이받아 사고를 냈다.
어씨는 사고 후 B씨에게 욕설을 하며 칼치기를 시도한 뒤 도주했다. 경찰은 씨씨티비 영상을 토대로 어씨의 차량을 추적해 이 시간 만에 어씨를 붙잡았다. 어씨는 경찰 조사에서 사고를 낸 후 화가 나서 B씨에게 욕설을 했고 도주하게 됐다고 진술했다. 해시태그 칼치기, 해시태그 사고, 해시태그 추격전, 해시태그 경찰, 해시태그 도주. 오늘은 이렇게 핫한 뉴스들을 정리해보았어.